포르쉐 타면 조금 뭔가 좀 대우가 다른 그런 게 있어요?
네. 어, 식당 가도 그 주차 도와주시는 분들이 되게 잘해주세요. <laughs> 막 여기 대라고 막 버선발로 나오는 것처럼 막. 이제 딸 이렇게 공부방 앞에 이렇게 데리러 갔는데 남자애들이 멋있어요.
본사 오실 때도 포르쉐 타고 오세요?
아니야.
아니면은 아 그때는 왜 벤츠 타고 오세요 그러면?
긁힐까 봐요. <laughs>
아 너무 어색해 보여요 지금.
안녕하세요, 안시현입니다.
김봉환입니다.
옛날에 그거 아세요? 할머니 할아버지 쭈삐쭈삐.
서울에서 방송국에서 와서 이 취재를 하는데.
여기가 사장님 집이시죠?
네.
집이 색깔이 이게 저희 제품 색깔이라고 그러시던데?
네. 셀 모 제품 컨셉으로.
저 포르쉐를 안시현 사장님 차인데 김봉환 사장님 타고 다니신다고.
네.
이 차는 이제 제
사장님 근데 어, 또 재밌어야 되거든요? <laughs> 지금 계단을 네, 재밌게 올라가 보세요.
아, 그래요. 그냥 뒤에서 좀 재밌게 올라와.
네.
랄랄라.
<laughs> 집이 여기 마당이에요?
네.
마당에서 뭐 하세요?
마당에서요? 네, 똥 치우죠, 개똥.
어, 이게 촬영이 잘 되고 있는 걸까요? <laughs> 여기가 백 평이라 그러셨나요?
예전에 제가 살았던 집이 아빠가 이제 백 평에 대지에 지으셨는데 그때 거기서 살았거든요. 이사 오고 보니까 아, 그렇게 다시 그런 집에 살기까지 이렇게 시간이 걸렸구나.
아버님도 실내 계세, 계세요?
아니요, 돌아가셨어요.
아,
저 스물네 살 때 사업 부도나시면서 이십 대는 진짜 힘들었죠, 저는.
버시는 인컴에 검소하게 사시는 거잖아요, 사실은.
월천일 때 이제 지었던 집이고 사실 만족스러워요. 좀 좁은 감이 있어가지고 그냥 좀 넓은 데로 갈까 뭐 이런 생각은 하고 있어요.
백 평이요?
멋있어요.
뭐 가장 많이 벌었던
저는 계속 지금 오억
용인의 골프는 진짜 많죠. 자주 가신다고 그러-, 한 달에 좀 신뢰가 안 된다면 얼마 쓰세요?
금액보다 거의 이제 한 달에 스물 몇 번 갔을 때가 제일 많이 갔지?
스물다섯 번.
스물다섯 번?
원래대로 한 번 나가는데 얼마예요?
그냥 이십만 원 정도면
그냥 싸.
아, 그거를 돈으로 그냥 내야 되는 거면 월에 한 오백씩 그냥 나가는 거네요.
주위에 이제 세미 프로도 많고 프로 형들이랑 칠 정도.
이게 지금 이제 월에 오백만 원 쓰시면서 이렇게 하시는 거죠? 요, 요 폼이 그 폼인 거죠?
아.
풀스윙 한번 보여주세요, 선생님. 스윙, 스윙을 제가 한번 담아서. <laughs>
진짜 부끄럽다.